본 방송 중 내용은 출연 한의사의 임상 경험에 따른 개인적 의견임을 밝힙니다. 또한 본 방송 중 내용은 체질이나 상황에 따라 개인차가 있을 수도 있다는 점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Yeah. 류마지기 자가용 건강에 대한 모든 이야기 류마지기 자가용. Yeah. 지기지기 장지기 지기장장 류마지기 자가용 건강에 대한 모든 걸 물어봐 류마지기 자가용. Yeah. 지기지기 장지기 지기장장 우리 이제 여기 모여 류마지기 자가용을 들어봐. 자가용은 네 차 내 차가 아냐. 자가 면역질환 사용설명서. 류마지기 류창길은 류마티즘 분야 스타 한의사. Yeah. 함께하는 엠씨 아나운서 김세원 원 류창길과 김세원이 함께하는 우리 몸에 대한 이야기, 류마티즘에 대한 모든 이야기.
반갑습니다. 김세원 류마지기의 자가용, 저는 아나운서 김세원입니다.
이제 백세 시대 불러 장생 원한다면 자가용을 들어봐.
지난주가 엊그제 같은데 순식간에 시간이 지나갔네요.
Yeah. 궁금한 걸 내게
네.
네.
물어봐.
벌써 두 번째 시간이 다가왔네요.
Yeah. 지금부터 시작해
네.
네.
건강 바이블 류마지기 자가용 용 류마지기 자가용 건강에 대한 모든
지난주에 그 기억을 좀 더듬어 보면 오메가쓰리에 대한 내용을 원장님과 함께 나눴거든요.
네.
이야기
좀 많은, 네.
잠깐 복습을 해보면,
류마지기
네.
예, 오메가는 그리스어로 맨 끝이라.
자가용 지기지기 장지기 지기장장 류마지기
아하.
그리고 삼이 붙어있죠.
자가용 건강에 대한
네.
끝에서 세 번째 탄소에서 이중결합이다.
모든 걸 물어봐. 류마지기 자가용
네.
그러니까 맨 끝에서 세 번째 이중결합.
네.
이것만 외우시면은 굉장히 유식한 척을 할 수가 있다는 거.
아하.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오메가쓰리 좋은 것을 어떻게 선택하느냐 설명드렸죠.
네.
남자분들은 건강한 남자가 먹었을 때 몇 주 내로 조조발기가 좋아져야 되고, 여성분들은 생리통이 좋아지거나 두통이 좋아져야 된다.
네. 네.
그거만 외우시면 되고, 견과류 중에는 호두 그리고 피칸에 오메가쓰리가 들어있다.
네.
이게 핵심입니다.
아. 자, 들리는 얘기로는 저희 방송 때문에, 팟캐스트 때문에 장안의 오메가쓰리가 다 동이 났다는 말도 안 되는 <laughs> 소리를 제가 해봤습니다.
삼 위 판매 순위였잖아요.
네네.
국내에서 이 위로 올라가지 않았을까요?
네. 아, <laughs> 그렇군요.
네, 저희 방송의 영향으로, 예, 한번 이렇게 한번.
예, 예.
어, 네.
자, 앞으로 쭉 뻗어나가는 저희 팟캐스트가 되기를 어, 희망을 해보고요. 자가용 에이에스 시간입니다. 자가용 에이에스 시간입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건강요정 유창길 한의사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요정이 일일이 또 에이에스도 다니시고 바쁘시네요.
네. 요정은 친절하니까요. 네.
<laughs> 그렇군요. 자, 원장님 지난 시간에 한약 다이어트의 진실편에서 마황이란 한약재를 복용했을 때 느낌을 설명을 해주셨어요.
네, 마황편을 했죠.
네.
네, 한의학 다이어트.
그런 역시 저희 또 방송 들으시고 팟캐스트 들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가 봐요.
네.
청취자 의견이 들어왔는데 마황에 환각 성분이 있나라는 그런 느낌으로 들렸다고 하거든요.
네. 이게 제가 너무 그 세 걸음 들어갔잖아요.
네네.
너무 자세하게 말씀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어, 그 표현에서 조금 과하게 들리신 것 같아요.
네. 아하.
그러니까 마황을 먹었을 때 하늘로 승천하는 느낌, 막 용이 돼서 막 올라간다고 했을 때 거기서 약간 좀, 어, 좀 재미있게 표현을 해드린 건데 거기서 조금 일반 청취자분들은 어, 너무 좀 약이 무서운 약이 아닌가, 과한 작용이 아닌가 생각, 생각을 하셨던 것 같고, 그리고 우울할 때 덜해진다고 느낀 표현했는데 그 부분에서 조금 표현이 좀 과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 아, 네.
그러니까 그게 왜 그렇게 표현을 드렸냐면은 마황은 혈액순환 작용이 강하다 보니까 머리로 혈액순환 되고, 그러다 보니까 기분이 머리 쪽 혈액순환 되면서 기분이 좋아지고 용이 승천한 느낌이 머리로 혈액순환 된다는 얘기입니다.
음. 네.
예, 근데 그 느낌이 마치 머리로 혈액순환 될 때 머리로 용이 올라오는 것 같은 느낌이다라고 제가 재미있게 표현을 해드린 거죠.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무슨 마약이나 환각제가 아니고, 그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죠. 그 오적산이라는 약, 한의사들이 제일 많이 쓰는 약, 통계 일입니다.
네.
오적산이라는 약이. 거기에 마황이 사 그램이 들어갑니다. 예, 그러니까 한의사들이 제일 많이 쓰는 한약 처방에 마황이 들어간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전문 한의약품이고 안전한 약입니다.
네.
그러니까 에페드린 성분 함량이 하루 백오십 밀리그램 이하, 에프디에이 기준 한의사들이 다 그렇게 쓰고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될 수가 없는 거고요.
네.
그리고 마황만 단독으로 쓴 게 아니고 다른 한약재들을 같이 배합해서 쓴다. 그래서, 어, 안전한 약이다라는 걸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음. 그렇군요.
네.
이 역시 이제 용이 좀 승천한다는 그 느낌 때문에 그러신지 이미지가 약간 그렇게 좀, 어, 바뀌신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예. 제가 반응을 그 좀 들어봤는데요.
예. 네.
한의사 선생님들은 엄청 재밌었대요.
<laughs> 아시는 분들은 아, 이렇게도 설명이 되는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재밌었나 봐요.
그 주변, 예. 예. 이게 어떻게 한의사들을 위한 방송은 아니었는데, 어, 한의사 선생님들이 너무 재밌었다.
어허. 아, 예.
설명이. 그러니까 제 얘기가 마황을 실제로 쓰는 한의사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너무 이렇게 쏙쏙 들어오는 거예요, 귀에.
어, 이거 네.
아, 제가 또 이렇게 또 같은 직종의 분들에게 또 이렇게 설명을 하면 또 잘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또.
아, 이 <laughs> 이게 또 저기 한의사 공식 팟캐스트인 거 아니에요, 이거? 일이 커지는데 이러면.
그, 그럴 가능성이 조금 지금 보이고 있어요.
아. 아, 그런가요?
예, 전국의 한의사 선생님들 이만여 명 되시는데, 어, 한의사 선생님들만 들으셔도 상당한 청취 수가 됩니다.
<laughs> 예, 예. 예, 아, 뭔가 표심을 얻고자 하는 그런 <laughs> 뭔가 반응이신 것 같으신데.
예. 아, 제, 저희가 약간 들어가 버렸네.
네.
예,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나 건강 요정으로서 전 국민의 건강에 대한 모든 정보를 다루고자 합니다.
<laughs> 네. 네, 네. 아이, 그럼요. 네.
예.
그런데, 아, 이 한의사 선생님들께도 반응이 열렬하고 뜨거우셨다라는 사실.
괜찮았어요.
예.
다이어트 한약에 대한 방송에서는 많은 한의사 선생님들한테 어, 너무 재밌었다 평가를 받았습니다.
네네. 아.
네.
아이, 같은 직종에게 인정받는 게 쉽지 않은데 해냈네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참 얼마나 이 괜찮은 한의사인지 <laughs> 같은 직종에서 이렇게 인정받는다는 게 참 어려운 건데 말이죠.
예.
네. 너
보건복지부 선정 백칠십칠 번째 그 전문의 자격증이신데 이게 이제 그 전문의 자격증 이게 전부가 아니라 아, 진짜 이렇게 실제에서도 인정을 또 받으시네요.
예. 제가 또 그 부분이 있었잖아요. 지난 시간에. 저한테 오라는 얘기가 아니다.
네.
진짜 농담이 아니고 저는 류마티스 전문이기 때문에 다이어트 환자분들 진료를 하지 않는다.
네.
분명히 말씀드리면서 또 이렇게 전국에, 어, 하루하루 열심히 진료하고 있는 한의사 선생님들한테 동, 예, 동네 한의사 선생님을 찾아가라.
어, 그렇죠. 다 뿌려드리겠다.
제가 강조해드렸죠?
예.
이 부분이 또 점수를 좀 얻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러니까 참 이게 마음을 비웠지 않습니까, 제가? 예, 팟캐스트 이거 운영, 예, 이거 무조건 그때 김종환 기타리스트도 말씀하셨잖아요.
예. 무료로 배포 아닙니까, 또 저희가 또. 예. 예.
어, 공짜로 유튜브에 올리면 다들 그렇게 좋아해 주시고 널리 사랑받게 된다. 저는 그런 마음은 아니었지만 마음을 비우고서, 예, 전체 한의사 선생님들 생각해서 사실은 그런 관점에서 얘기했는데 좋게 봐주시더라고요.
예. 예. 네. 네.
감사하게도.
아, 그렇습니다.
예.
저희 고품격 선행 방송 저희 오늘 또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예.
역시 이제 다시 한번 오늘 이 마황에 대해서 짚어주신 부분, 뭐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
예. 예, 한의원에서 처방 받으시면 안전한 한약이라는 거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원장님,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이 여러 분 계세요.
네. 네.
음, 먼저 콩알 하나님의 댓글인데요. 진행자 두 분 호흡이 잘 맞아서 편하게 잘 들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원장님?
네. 예. 저희가 첫 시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그 어느 방송에서 아, 건강 프로를 실제로 몇 년간 같이 했잖아요.
네. 그렇죠.
호흡을 몇 년간 맞췄으니까 잘 맞을 수밖에 없고, 예.
예. <laughs>
그리고 김세원 아나운서는 지금 현재 야구 중계도 매일 하시고 정경기 중계하고 계시고 마이크 앞에서 떠나신 적이 없죠?
네. 그렇죠.
예.
마이크는 예, 항상 붙잡고 있죠.
예. 아나운서 되신 이후로 마이크 앞에서 떨어지신 적이 없었고, 그러니까 방송과 떨어지신 적이 없고, 저 역시 이천십 년도부터 어, 원원방송에서 매주 생방송으로 <laughs> 건강 상담을 매주 생방송으로 한 경험이 있잖아요.
네. 네네. 네. 아, 그럼요. 네. 이 부분은 제가 말씀, 원장님께 제 말씀해 주셨으니까 저는 원장님 말씀을 드려야죠.
예.
왔다 갔다.
예, 한번 해주, 예, 저, 그렇게 해볼까요?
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천십 년부터 원장님 제가 첫 그 방송을 알고 있거든요.
예.
아, 첫 방송 때도 별로 떨지 않으셨던 겉으로는 네, 그런 또 능력이 또 있으셨는데 지금은 진짜 방송, 어, 이런 말 좀 해, 방송쟁이가 다 되셨어요.
어, 그랬나요? 그랬나요? 아.
이제. 아, 정말 뭐 너무 능수능란하게 하시고 어, 이제는 한의사들을 대표하는 방송인이 아니신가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이, 저기, 팟캐스트는 제 자신이 힐링하러 오는 겁니다, 사실은.
네.
김세원 아나운서님은 어떤 마음으로 오신지 모르지만, 저는 이걸 그냥 취미처럼, 어, 기타 학원 가는 것처럼, 어, 저 이 시간은 힐링할 시간으로 오기 때문에, 어, 뭐, 편안하게 하는 게, 김세원 아나운서하고 호흡도 잘 맞춰지면서 잘 들어오신 것 같고, 결국 저희 둘이 굉장히 방송을 잘한다.
아, 네. 네네. 아. <laughs> 예. 예. 네. 그렇죠. 예. <laughs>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clears throat> 제 생각에는 원장님도 이제 그 침을 손에서 놓으신 적이 없잖아요.
그렇죠.
저희 방송의 맥을 잘, 어, 풀어서 이 혈, 혈맥에 잘 통하게 해주시는 게 아닌가.
네. 아, 또 이렇게 한의학적으로 또 해석을.
아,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역시 한의학 전문 아나운서답습니다. 야, 거기서 침과 혈맥이 나오는 건, 오, 대단한 비유인데요.
예, 그래서, 어, 저희 에이에스 끄지 마세요. 계속 들어주세요. <laughs> 저희 이렇게 방송한다고. 어, 어쨌거나 편안하게 들어주셨다니까 너무 감사하고요. 자, 이제 두 번째 댓글로 한번 넘어가 보죠. 두 번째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신데요. 제이에스유엔엘에이알에이. 그러니까 뭐 선라라? 이렇게 좀 읽으셔야 되나요?
예, 그렇게 되네요. 제이에스유엔 라라님이네요.
네네.
예.
어, 이건 제가 말하기가 좀 그렇긴 한데 아나운서님 음성이 너무 좋아요. 발음도 쏙쏙 들어오고 잘 듣고 후기, 후기 많이 올릴게요.
네.
<laughs> 후기 많이 올려주십시오.
<laughs> 아, 예.
제 목소리는 그냥 뭐 들어주시고요. 후기 많이 남겨주세요.
예.
네.
이분은 가족이 아닐까라고 제가 좀 의심을 했는데 가족분이 아니시더라고요. 어, 이, 아, 친구분도 아니고 이분 진짜 팟빵 유저시더라고요.
친구인가요? 아, 그러시군요.
예, 그래서 진성 댓글입니다. 어, 이분 진짜로 들으시고 남겨주신 분이고, 아, 그때, 예, 그, 저, 김세원 아나운서의 목소리를 제대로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어폰 말고, 어, 스피커로, 스피커로 들어보시면은 정말 깜짝 놀라실 정도로 소리가 스피커를 뚫고 나오는, 어, 그런 느낌.
아, 네. 감사해요. 네. 네. 네네. 아, 네.
타 팟캐스트에서는 들을 수 없는 고퀄리티 목소리와 발음.
네. 아, 쑥스럽네요.
아, 네. 이거 정말 대단한 발음 목소리라고 생각하고요.
네.
근데 이제 제가 첫 회에서 그때 미세먼지가 많아가지고 제가 목소리랑 코가 맛이 갔었어요.
아, 그러시군요.
더욱 그래서 돋보이게 해드렸던.
<laughs> 아, 숨은 이유가 또 그거였군요.
예, 제가 워낙 이게 목소리가, 어, 콧소리도 나면서 확 가라앉다 보니까, 어, 더욱더 살았다는 거.
네.
그러니까 결국 제, 제 덕분이라는 거.
상대적이었군요. <laughs> 자, 이제 자화자찬을 넘어서 이제 상대에게 또 어떤 식으로 또 하시는지 알겠네요.
<laughs> 제 덕을 많이 보셨습니다. 예. 예.
자, 어쨌거나 저는 또 이제 또 원장님이랑 함께 하니까 제가 이 방송이란 게 그런 것 같아요. 즐겁게 하는 것과 아, 해야 하니까 하는 건 좀 다른 것 같아요, 정말.
예.
그래서 원장님과 함께 즐겁게 하니까 이게 참 이 즐거움이 그대로 전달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예. 김세원 아나운서도 이 팟캐스트 오실 때 저처럼 놀러 온다는 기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저는 폴짝폴짝 뛰면서 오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땀이 나셨군요.
어쨌거나
어, 오늘. 예.
그렇습니다. <laughs> 자, 세 번째 댓글로 또 넘어가 보죠. 어, 소민의 가자님이신데요. 한방티비에서 배웠던 김세원 님이시네요. 어, 이렇게 제 것만 자꾸 골라서 오셨어요.
아, 이게 참 별로 기분이 좋진 않네요.
유익한.
제 댓글은 별로 없네요, 일단. <laughs>
<laughs> 유익한 건강 정보 감사드립니다.
예.
이거는 이제 원장님 말씀이네요. 유익한 건강 정보는 제가 드리지 않았고 원장님께 들으셨으니까.
아, 거, 아, 그 부분이 제 거였나요?
네.
아, 그렇군요.
잘 듣겠습니다. 이렇게 하셨네요.
한방티비에서 배웠던 김세원님이시네요 라고 얘기 시작되길래 거기서 더 이상 안 읽었었거든요.
네. 네. <laughs> 자, 저희 케미가 많이 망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아, 이분은 한방티비에서 김세원, 김세원 아나운서 나올 때, 어, 보셨던 분이시네요.
네. 아, 그러시군요.
예, 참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소민의, 소민의 가잠님.
예.
예.
그리고 이제 저는 요즘에 이제 한방티비 안 나오는데 유창길 원장님 나오시거든요. 계속해서, 어, 시청해주세요.
네, 매주 수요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예, 원음 방송 팔십구 점 칠 생방송으로, 예, 생방송으로 단련하고 있는 건강요정입니다.
네. 아, 역시 그렇습니다. 네네. 아, 그렇습니다. 네.
네.
아, 깨알 홍보 괜찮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네 번째 댓글 남겨주신 분인데요. 어, 마리 구일칠육 님입니다. 평소 건강 프로그램에 관심이 많습니다. 유익한 정보를 재미있고 편안한 분위기로 그냥 듣게 되네요. 마치 칠공팔공 아날로그 감성이 느껴진다고나 할까요? 앞으로도 기대하겠습니다. 아, 네네.
김세원 아나운서랑 저가, 예, 이 댓글로 인해서 칠공팔공 세대가 됐습니다. <laughs> 칠공팔공 세대. 어.
저희는 아닌데.
제가 <laughs> 칠공팔공 그 노래 아시는 거 혹시 있으십니까?
갑자기 생각나는 노래가 있나요?
예.
나 어떡해.
아, 나 어떡해. 어.
이 칠공팔공이 갑자기 되니까.
갯바위도 있죠? 갯바위.
아, <laughs> 그렇습니다.
나는, 나는 갯바위. <laughs> 그거 있고요.
아, 원장님이 또 라이브 괜찮고요.
<laughs> 개똥벌레가 칠공팔공 노래죠?
개똥벌레도 있습니다. 아, 네.
그것도.
네, 그렇죠.
어, 그것도.
예.
어.
또 어쨌거나 아날로그 감성은 저희가 또 이제 추구하는 반대.
이 좋은 거죠, 이게.
뭐, 아, 그렇, 네.
아, 칠공팔공에 뭔가 좀 올드하면서도 편안한 느낌이다. 네, 이게 좋은 걸로 제가 받아들이는 걸로.
네.
<laughs>
누구세요, 도대체? <laughs> 자, 어, 네.
당황했습니다. 저 굉장히 젊게 한다고 했었는데, 어, 이게 칠공팔공 느낌이었구나. 저희 느낌이. 그래서 약간 당황하긴 했는데, 예, 앞으로 칠공팔공 노래도 더 익히고, 예, 더 젊은 감각으로 하도록, 예, 한번 해보죠, 뭐.
네. 어, 다음번에는 이제 팔공구공으로 한번 가보죠.
예, 한 세대 어, 젊어지나요?
네. 네네.
네.
어, 저희 그 앞에 시그널 음악도 랩인데, 저희 방송이 랩과 좀 차별화가 되네요, 사실은.
<laughs> 예. 그게 사실은 랩으로 이게 저희 음악 감독님한테, 어, 의뢰 드렸던 게, 어, 요새 힙합이 대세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젊은 세대.
네.
최대한 힙합의 느낌을 살리면서, 어, 건강의 내용을 담는 곡으로 이게 작사 작곡을 부탁, 부탁드려서 나온 곡이었는데, 어, 그래도,
네. 그렇죠. 신경을 원장님께서 사실 많이 쓰셨잖아요.
어, 그쵸.
그 가사도 직접 이 쓰시고.
저희가, 예, 가사는 제가 한 칠십 퍼센트는 쓰고, 이제 한 나머지는 이제 많이 수정해, 랩을 만들 때, 어, 제가 쓴 대로 랩이 안 되더라고요.
네. 아.
랩 메이킹이.
아, 그렇군요.
랩 가사는 따로 또 메이킹이 들어가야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손이 많이 들어간 거예요.
아하.
제가 쓴 원본 가사에서.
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젊은 감각으로 방송을 시작하기 위해서, 어, 오프닝 뮤직도 랩, 랩 음악, 힙합 스타일로 만들었던 건데, 어쨌든 저희 둘은 칠공팔공 세대입니다.
네. 칠공팔공.
<laughs>
그 모든 걸 다해서 저희는 칠공팔공이군요.
예, 저, 저희는 칠공팔공 세대. <laughs> 저, 저, 아, 저 뒤끝이 많아서 아마 이거 계속 곱씹을 것 같아요.
다음번엔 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건복지부 선정 백칠십칠 번째 원장님의 뒤끝이었습니다. 장렬하시네요.
<laughs> 아, 근데 이렇게 남겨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저, 어, 실제로 제 이메일로 그 고지 드렸잖아요. 책 드린다고.
네, 그렇죠.
어, 근데 무려, 어, 이메일이 한 통도 오지 않았습니다.
아,
<laughs>
너무 꽉 차서 더 이상 들어오지 않는 게 아닌가요?
예, 그래서, 어, 책을 제가 한 권씩 보내드리려고 했잖아요.
네.
류마티스 걱정 마.
네.
이메일을 아무도 안 보내주셨기 때문에 억지로 제가 그래도 억지로 책을 강권하겠습니다.
네네. 아, 선정을. 아.
어, 받기 싫어도 받아야 됩니다.
네네.
예, 그래서, 어, 일단 그 김세원 아나운서님 음성이 너무 좋아요.
누구를 드릴까요? 댓글 써시, 써주신 분 중에 드리나요? 네네.
이분 제이에스유엔 라라님, 이분에게 제가 감수한 책 류마티스 걱정 마 한 권을 받기 싫어도요.
아, 네. 어. 네.
받기 싫어도 보내드립니다.
야, 이런 강제 선물 또 핵, 증정이네요.
<laughs> 어, 강제로. 예, 이게 베스트셀러가 아니다 보니까, 어, 제가 사서 제가 이렇게 드려야 돼요.
네. 네.
네.
그 라면 많이 드시죠?
<laughs>
라면 <laughs> 받침으로.
받침하기 좋아요. 표지가 굉장히 두껍게 잘 나왔어요.
아, 그렇군요.
울, 울지 않아요. 뜨거운 냄비를 넣어도 눌러붙지 않는다.
아하. 네. 네.
굉장히 좋은 책입니다.
아.
표지가.
자, 축하드립니다.
예.
네.
제이에스, 어, 유엔 라라님 그 댓글로, 어, 이메일로, 어, 본인 주소랑 연락처 보내주시면은 제가 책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자, 꼭 기억하십시오.
예.
보내주시면 이분들이 근데 아, 받고 싶으신 분 꽤 계셨을 텐데 그 정보를 좀 몰라서 그러신 분도 있지 않으셨을까요?
아, 그런가요?
네.
음, 그러면은 계속 그 청취자 고지를 드려야겠네요.
네. 아, 그렇죠. 네네.
예, 예.
아무튼 책 계속 드리니까요. 어, 많이 연락 주시고 또 이메일 보내주세요.
예.
자, 그럼 이상으로 자가용 에이에스 시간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나운서 김세원, 현직 한의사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 함께 만들어가는 건강 팟캐스트 김세원과 류마지기의 자가용 참여 방법을 안내드리죠. 자가용에서는 청취자분들의 사연이나 질문, 청취 소감을 받고 있습니다. 건강에 대한 질문이나 사연 보내주셔도 좋고요. 방송 들으시고 청취 소감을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일주일에 한 분을 선정해 유창길 원장님이 감수하신 류마티스 걱정 마 한 권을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이메일 주소 알려드리죠. 이메일 주소 알에이 칠오칠오 네이버 닷컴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알에이 칠오칠오 네이버 닷컴이고요. 또는 검색창에 내사랑 류마티스 검색하시면 블로그가 나옵니다. 유창길 원장님의 내사랑 류마티스 블로그인데요. 내사랑 류마티스 블로그 상단에 팟캐스트 자가용 공지글에 댓글로 남겨주셔도 됩니다.
Yeah. 류마지기 자가용 건강에 대한 모든 이야기 류마지기 자가용 yeah. 지기지기 장지기 지기장장 류마지기 자가용 건강에 대한 모든 걸 물어봐 류마지기 자가용 yeah. 지기지기 장지기 지기장장 우리 이제 여기 모여 류마지기 자가용을 들어봐. 자가용은 네 차 내 차가 아냐.
자가 면역질환 사용설명서.
류마지기 류창길은 류마티즘 분야 스타 한의사 yeah. 함께하는 엠씨 아나운서 김세원 원 류창길과 김세원이 함께하는 우리 몸에 대한 이야기 류마티즘에 대한 모든 이야기 이제 백세 시대 불러 장생 원한다면 자가용을 들어봐 yeah. 궁금한 걸 내게 물어봐 yeah. 지금부터 시작해 건강 바이블 류마지기 자가용 용, 류마지기 자가용 건강에 대한 모든 이야기 류마지기 자가용 지기지기 장지기 지기장장 류마지기 자가용 건강에 대한 모든 걸 물어봐 류마지기 자가용 지기지기 장지기 지기장장.